뚱땅은.
아, 그래요?
네. 상처를 내고 벽공에서 유실물 많이 떨궈서.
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철갑이라 사격주가 없네요.
제가 내면 돼요. 제가 중격이라서.
아, 아, 잘못 눌렀어.
살짝 기다려야 되네.
갑자기 빙설지대가 레벨이 다운됐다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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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아이템.
크.
아까 그 맘타 라보를 먹어가지고 통산탄을 써볼까 하고서 했거든요.
네.
통산탄은 쓰레기예요.
아, 제가 통산탄 쓰는 거 알려드릴게요. 통산탄이 철갑보다 좋거든요.
아, 그 철갑보다 빨리 잡긴 했는데.
아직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. 세팅도 덜 됐고.